기자가 공수처 비판하는 기사를 썼더니 어떤 변호사가 팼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떤 변호사가 팼는데 그 변호사의 부인이 청와대 행정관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이게 그랬더니 그거 가지고 막 무마하려고 지금 무지하게들 하는데 그 무마하는 과정에서 뭐 아메리카노 기프티콘을 던졌더니 뭐 앞으로 법조기자 하려면 너 잘 생각해야 된다느니 이딴 얘기로 무마하려고 했었다는 얘기까지 지금 돌고 있고, 기자가 맞았는데 참으면은 호구되는 거잖아? 그러니까 기자들이 전부 다 연합회 뭐 이런 데서 기자협회 이런 데서 이거 공동성명문으로 내야 되는 거 아니냐 어떠냐, 응? 기자가 비판하면은 주먹질이라니 대단히 우려한다. 그것도 법조인이 언론 자유를 주먹으로, 응? 이걸 하다니 말이 돼? 그죠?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거와 관련된 여러분 좌파들의 문제 있는 의식이 있어요. 뭐냐면 그걸 뭐냐면 여러분 위악이라는 얘기 들어보셨어요? 위악? 위악? 이게 무슨 뭐냐면 가짜 악, 위악? 위조할 때 그런 건데 이게 얼마나 웃긴 거냐면 이거 심상정도 했었던 얘기예요. 페미니즘 옹호할 때 이 위악이라는 논리로 했었는데 화염병 나쁘지? 나쁘잖아. 나쁜데 이거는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는 필요했었던 거야. 우리의 폭력은 우리의 쇠파이프와 우리의 화염병은 나쁜 거 맞거든. 근데 민주화 운동을 위해서 필요했었던 위악이야, 위악. 가짜악이야. 이런 마인드예요, 여러분. 이게 위악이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이게 오늘 이재명 후보한테서도 나왔어요. 오늘 기후 활동가들 이렇게 하고 만나면서 기후 활동가들하고 대화를 하면서 나왔다는 얘기죠. 기후 활동가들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거 시위하고 뭐 이렇게 활동을 하고 이런데 불법적인 요소가 그러니까는 나도 해봐서 아는데 그렇게 하다 보면 저항 운동을 하다 보면은 그런 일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라고 이재명 후보께서 얘기를 해서 오늘 시끄러웠지. 응? 그런 겁니다, 여러분. 이 마인드가요. 이 마인드가 이거 장난 아닌 겁니다. 합의된 룰 어기면서도 투쟁하는 삶 응원한다. 이재명 후보의 이 발언이 좌파의 아주 뿌리 깊은 사고방식입니다. 그래서 오늘 변호사가 기자를 팬 거와 이재명 후보가 이 합의된 룰 어기면서도 투쟁하는 삶 응원한다라고 기후활동가들하고 응? 그러면서 그래서 결론이 태양광이냐? 이것더라? <laughs> 요 얘기 묶어가지고 좌파의 사고방식. 짤이 한 3분 4초 나왔네요. 요 얘기는 여기까지.